안녕하세요, 부자열매입니다. 오늘은 책 육일약국 갑시다에 대해 소개해볼까 합니다. 저자는 서울대학교를 졸업하고 마산의 조그만 약국을 차려 대형 약국으로 탈바꿈시키고 교육사업까지 진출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름이 왜 6일 약국이냐면 이분은 독실한 기독교 신자라 일요일은 교회를 나가신다고 해서 주 6일만 근무하셨다고 해서 6일 약국이라고 합니다. 그걸 보고 사람들은 젊은 놈이 실컷 다 쉬면서 언제 돈 벌겠냐? 라는 소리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나머지 6일은 손님을 위해 충성을 다했다고 하니 손님들도 6일 약국을 내 집처럼 방문했다고 하네요. 저자의 영업 전략 기술은 지금의 창업을 하는 초보자분들, 현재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사업을 진행하시는 분들, 서비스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에게는 엄청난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분은 영업의 달인, 최고의 리더, 현대판 황희정승 같은 분입니다. 체관의 일화를 소개하자면 동네 꼬마들이 어른들 심부름을 와도 단돈 100원이라도 손에 쥐어주며 돌려보냈다고 하고요. 4.5평 구석에 있는 6일 약국이 손님이 너무 없어도 40와트짜리 형광등 6개면 충분했지만 25개 설치, 80년대 마산에서 호텔 다음으로 두 번째로 자동문 설치, 6일 약국을 알리기 위해 택시를 탈 때마다 6일 약국 갑시다 라고 외쳤다고 합니다. 당연히 택시기사들은 거기가 어디요? 라고 묻곤 했고, 저자는 가족, 친지, 친구분들을 동원해 택시 탈 때마다 6일 약국을 알리라고 했다고 합니다. 어느 날은 창원에서 택시기사한테 저기 육일약국 갑시다 라고 했었는데 택시기사는 아, 마산에서 제일 유명한 약국 맞죠? 라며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정말 감동이 아닐 수 없는데요. 보통 사람이었다면 마산 구석에 4.5평 약국을 운영하며 주 7일을 밤 12시까지 일을 해도 성공하기 쉽지 않았을 거라 생각됩니다. 약국이 점점 돈을 벌면 벌수록 장학금 기부, 불이웃 돕기 성금 등 좋은 일을 많이 하셨고요. 요즘 성공한 자영업자들, 기업가들이 좋은 일에 돈을 기부하는 경우가 드문 거에 비하면 정말 황희정승 같은 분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을 구입하면 전액 가정 형편이 어려운 학생들을 위한 장학기금으로 보내진다고 하니 많은 구매 제가 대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부자열매였고요. 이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를, 괜찮지 않으셨다면 싫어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